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볼 건데 이제 성씨와 성별, 나이 말씀드릴게요.
음. 요즘에 미스터트롯 그렇게 인기 없지 않아? 나도 잘 안 봐. 재미없어. 여기 여기 왜 할머니가 왜 이런 말씀을 하시겠어요? 응? 이 자손도 그 자손이지 뭐.
어휴.
근데 굉장히 끼가 많다. 노래 진짜 이 사람 잘한다.
아, 잘해요.
어?
굉장히 잘합니다.
근데 사람 순하고 은근한 매력을 풍겨. 지금은 알려지지 않았다. 솔직히 말해서. 뭐 활동을 했던 사람으로 보이지도 않고, 이렇게 보면은 막 팬들이 있는 걸로 뭐 인지도가 있는 걸로 보이지 않고, 이제부터 밟아, 밟아 올라가고 있는 거야. 단계 단계 단계. 어? 근데 이 자손한테 지금 봤을 때 아직 막 이름 석자 다 이렇게 막 뭐 어르신들한테 알려지고 막 그러진 않았어. 어? 그랬는데 이 사람, 이 사람 자체가 여자들한테 인기 많어. 이제 봐봐라. 지금은 아직까지냐. 응? 그리고 기운이 나쁜 기운이 아니야. 그냥 이거 여기를 못 올라갈 것 같았는데 올라가. 어? 또 어려울 것 같았는데 또 올라가. 이런 격, 이런 운이야. 어? 벽이 있었는데 그 벽을 헤치고 간다니까. 그런 기운이야. 그리고 지기 싫어하는 막 그런 게 있어. 아직 애긴데 스물두 살이면, 에? 어? 애긴데도 욕심이 있다. 그리고 열심히 노력을 해. 어? 목이 터지라 노력을 한다고. 노래 잘하지?
엄청 잘해요.
들어봤어?
예.
그리고 한예설인 것 같아. 그 한예설인 목소리. 누가 보면 한 사십 대? 이런, 이런 끼가 나와. 복 있어. 재물복도 있고 나중에 제, 문서복도 있고 봤을 때는 맞아. 딴따라 맞아. 딴따라 안 되면 우리 같은 이 사주도 들었어. 그래서 그렇게 풀어 먹어야 돼. 무대에 서야 돼. 끼 많어. 노래 잘한다. 열렸다 여기가. 응? 그리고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인기 많아진다. 특히 여자들의 인기가 많아진다. 구설 타지 않게, 여자 구설 타지 않게 조심해라 그러셔. 어? 연예인들은 코에 오는 코골이야. 아무것도 평민들은 아무것도 사소한 거 아닌데도 구설이 타고 막 흠을 잡잖아. 응? 그것만 조심해. 그러면은 승승장구할 수 있는 이 사주팔자야. 우두머리 될 수 있는 사주가 들었다고.
이분은 최수호라는 분이거든요.
하도 연예인들이 많이 나오고 거기 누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어린 사람들은 뭐 우리가 뭐 티비 볼 시간이나 있어? 어쨌든 한 번씩 틀어보면 그거 하고 있는 누가 누군지 모르지.
이분이 아마 판소리를 전공을 했었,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원래 판소리를 하든 춤을 추든 살풀이를 하든 다 가문의 사주가 들었기 때문에 그 무대로 쓰는 거야. 어? 우리가 군무대 쓰듯이 연예인들도 인간들 즐겁게 행복하게 해주는 병 마음에 치유해주는 그런 일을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끼 없는 사람들이 연예 생활 뛰어들어가니? 어? 근데 이 사람은 목청 타고났어. 조상한테 받은 목청이 있다 이 말이야. 어? 나중에 괜찮아. 여기는 분명히 성공할 수 있는 사주팔자 들었어. 우두머리 대라는 사주팔자 들었고. 이번에도 다 예쁘게 본다. 이제 봐봐. 당장은 눈으로 안 보이지만 시간이 가면 그 답이 나오셔. 인간의 농간만 없으면 돼. 무슨 얘기인지 알지?
네.
인간의 농간 조정만 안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만중생 눈에 이뻐 보이면, 할아버지 눈에 이뻐 보이면 성공 안 되니까. 신령님들 눈에 이뻐 보이면 이 자식은 그렇게 느껴져.
음,
됐어? 음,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